네, 반갑습니다. 소개받은 노동자위원장 이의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말씀하신 대로 아, 노동자위원장 소개한다니까 어떤 모습을 상상하셨습니까? 아, 아마 텔레비전에 보시는 노동자위원장들은 대체로 뭐 조끼를 입고 머리띠를 두르고 아마도 그런 걸 생각하실 텐데, 어, 혹시 우리 그 앞에 계신 우리 여성 참여분들께서는 노동자위원장하고 어떤 모습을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죠. 대체로 노동자위원장 하면은 어, 파업, 구속, 농성 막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지금 저도 사실은 시청역에서 농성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기관사분이 한 분 그 우울증으로 자살하셔서 서울에는 한 아홉 분 돌아가셨는데요. 오늘로 십이 일째 시청역에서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올 때 그렇게 입고 오면은 아, 노동자도 왜 또 그걸 이런데 참사에 한지 도저히 또 이해하실지 모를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아침에 집에서 깔끔하게 깔아 차려입고 왔습니다. 좀 괜찮습니다. 네. 예, 귀를 뚫고 왔는데 예, 다행입니다. 운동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운동도 마찬가지로 데모 이런 거 생각하십니까? 예. 보통 운동하면 이런 거 생각하십니까? 예, 이런 운동은 아닐 겁니다. 어, 운동은 영어로 다 아시겠지만 무브먼트라고 하더라고요. 이 무브먼트가 뭐냐면 화살표가 있지만 특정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힘을 발휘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단순히 어떤 것을 바꾸겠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이냐, 예, 거기에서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방향성을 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 그것이 변화를 만드는 것이죠. 저는 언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노동조합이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여기 계신 분들이 일하는 사람들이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으로 바꾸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뭐 파업이나 구속을 하고 데모를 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조합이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를 바꾸는 다양한 행동 중에서 어, 특히 언론, 언론들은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팽이 치는 그것과 똑같이 생각합니다. 팽이는 계속 에너지를 줘야지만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 힘을 안 주면 팽이가 안 돌아갑니다. 한번 최초 힘을 줬지만 계속해서 주어진 에너지가 없다면 언제는, 언젠가 팽이는 자빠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 사회의 민주화든 좀 더 나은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계속 팽이를 치는 채찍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노동도, 운동도 있지만 역시 언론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 세상을 바르게 가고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으로 가기 위한 언론으로서의 채찍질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기존에는 이 채찍들을 아주 힘있는, 힘센 사람들만 채찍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지금 바뀌어서 누구나 채찍을 시장에 구할 수 있고 누구든지 세상을 바꾸기 위한 채찍질을 세상을 향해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이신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아, 내 스스로 혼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그마한 에너지로 할 것이 아니라 이 사막에 혼자서 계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 그림이 안 나오네? 어, 예, 모이셔가지고 이런 네트워크를 형성하면 좋겠다. 어, 저희 부산지하철 노동조합이 과거에 그 몇 년 전부터 시사평투어라는 걸 했습니다. 부산의 여러 현안을 가지고 여기 오늘 참여하신 아이엠피터, 직설닷컴 정주식 동지를 비롯한 어, 많은 블로거들을 모아서 부산의 현안 사항들을 취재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주고 그것들을 부산 시민한테 알려내는 역할들을 했습니다. 어, 그렇, 그렇게 하니까 각자 떨어져 있던 그 블로거분들과 그 에스엔에스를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새로운 사업을 기획하게 됐고, 그렇게 되어서 어, 각자가 좀 더 시너지를 발휘해서 현재 더 나은 환경에서 어, 세상을 바꾸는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하신 분들이 어, 여기 오셔서 좋은 강의도 들으시겠지만 서로 얼굴도 아시고 어, 모임을 하셔서 이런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세상을 향하는 더 큰 채찍이 되시기를 바래서 저희가 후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뉴미디어의 일원으로서 세상을 움직이는 채찍이 되주시길 기대하면서 저희가 오늘뿐만 아니라 또다시 여러분들께서 모이시기만 한다면 노동조합이 끊임없이 세상을 바꾸는 채찍들을 위해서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